군포 청소년 상담복지센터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예술심리상담협회 아리아리 쌤이에요. 오늘은 색을 통해 나를 이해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해요. 첫 번째 워크숍은 컬러 성격 유형 검사로 MBTI처럼 색을 통해 나의 성향을 파악할 수 있어요. 검사를 시작하기 전에 내 성격은 무슨 색일까 생각하며 컬러 스티커를 떼어 손등에 붙여보세요. 옆에 친구가 있다면 서로 붙여주세요. 이제 검사지를 펼쳐 시작해볼까요? 이름, 생년월일, 학교 등을 적습니다. 예시처럼 나는 앞에 나서서 행동하기를 좋아한다 라는 문항에 매우 그렇다 라고 한다면 숫자 4를 문항 오른쪽 흰색 칸에 써넣으면 됩니다. 검사는 정답이 있는 것이 아니니 평상시 자신의 태도나 감정을 솔직하게 답하면 됩니다. 페이지를 넘겨 총 50개 문항에 모두 답합니다. 문항에 모두 답했다면 세로로 같은 줄에 있는 흰색 칸의 숫자를 모두 더해서 맨 아래 칸에 적습니다. 각 페이지마다 모두 적습니다. 6쪽의 컬러별 점수의 합계를 낼 차례입니다. 레드 합계부터 내볼게요. 아까 세로로 같은 줄을 더해 맨 아래에 적었죠? 각 페이지 맨 아래 첫 번째 칸 숫자를 모두 더하면 레드의 합계 점수가 됩니다. 옐로우는 각 페이지 맨 아래 두 번째 칸을 더하면 되겠죠? 퍼플까지 합계를 내고 아래 칸에 환산 점수를 계산합니다. 환산 점수는 합계에 2를 곱해주면 돼요. 컬러별 환산 점수를 그래프에 점찍고 5개의 점을 선으로 이어줍니다. 어떤 컬러가 가장 높게 나왔나요? 가장 점수가 높은 컬러는 친구들이 바라보는 나의 모습. 두 번째 높은 컬러는 자신의 진짜 성격을 가장 잘 보여줍니다. 오른쪽 페이지에서 각 컬러의 성격 특성과 강점, 약점 에너지를 확인해 보세요. 약점은 보완하고 강점을 잘 살리면 좋겠지요? 내 안에 우주를 담다. 원드로잉 북을 소개합니다. 동그란 원과 하나뿐인 원에 나라는 우주를 담습니다.
원을 채우는 과정은 단순하지만 나에게로의 몰입과 집중, 본질적인 나를 찾도록 해줍니다. 30일 챌린지로 나를 기록해보세요. 오늘 나의 컬러는 어떤 컬러인지 잠시 눈을 감고 떠올린 후 마음의 색으로 원을 칠해보세요. 자유롭게 표현해보세요. 완성했다면 제목을 붙여봅시다. 채워진 원드로잉에 대한 마음을 적어보세요. 색연필 말고도 파스넷, 물감 등 다양한 도구로 여러분만의 우주를 그려보세요. 이렇게나 다양한 우주가 만들어진답니다.